Top에서 밀고 들어갑니다. 외곽으로 빼줬고, 자, mid-range jumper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putback 한재찬이 시도하는 과정에서 파울이 선언됩니다. 한재찬 2구 2구는 성공합니다. 변정희 다시 한번 안쪽 돌파, 변정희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윤성민의 리바운드. 빠르게 밀고 올라온 3일 안쪽 투입 윤성민 툭 쳐놓고 집어넣습니다. 윤성민 추가 자유투까지 초반 분위기를 주도합니다. 윤성민이 우직하게 밀고 들어갔고 여기서 상대 contact을 이겨내고 득점, 그리고 and one까지 얻었습니다. 자유투 들어갑니다. 3득점 김동하, 그리고 석점 문은결, 한재찬, 한재찬 석점 림 통과. 한재찬 석점에 석점으로 응수. 김동하에게, 김동하 mid-range jumper 백보드 맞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윤성민의 리바운드. 문은결 자유투라인 부근에서 외곽으로 내주었습니다. 한재찬, 문은결 오른쪽 코너 열렸어요. 그리고 림 맞고 나왔습니다. 리바운드 김태준. 한재찬의 석점은 그대로 꽂힙니다. 한재찬. 자, 한재찬 천천히 이동. 자, 김태준에게, 김태준 외곽으로 내줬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유상진. 1중 쪽으로 5점 무게의 추가 이동했습니다. 한재찬의 깔끔한 45도 석점, 그리고 코너에서 오픈 찬스 놓치지 않았던 한재찬이고요. 자, 멋진 석점포 연속으로 가동하면서 삼일중학교가 5점의 리드를 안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왕좌에 앉을 수 있는 기회를 노리고 있는 3일. 한재찬. 자, 그리고 바로 올라가는데 짧아요. 리바운드 가져옵니다. 그리고 맞춰서 내보냅니다. 자, 슈팅이 짧았고 지체 없이 들어오면서 살짝 맞춰서 내보냈습니다. 노승환에게, 노승환 자유투라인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김태준. 자, 문은결, 문은결 외곽으로 전달. 자, stop and jumper bank shot 득점 유상진. 한재찬 외곽으로. 자, 김태준 다시 한재찬에게.
문은결이 받고 들어갑니다. 외곽으로 킥 아웃. 자, 밀고 들어가는데요. 윤성민 날려보내고 올려놓습니다. 자, 지금은 과감한 상대의 어떤 도전을 날려보낸 후에 득점을 기록합니다. 외곽으로 한재찬. 자, 다시 던져요. 들어갑니다. 자, 윤성민의 스크린. 한재찬 반대로 길게, 그리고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유상진 슬쩍슬쩍 흔들다가 엘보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윤성민의 리바운드. 그리고 멀리서 던지는데요. 한재찬! 한재찬! 남은 시간은 10초 안쪽. 문은결이 한재찬에게, 한재찬 반대로. 자, 다시 한번 쏴요. 들어갑니다. 유상진! 자, 바운드 패스 들어갔고 이호주 넘겨봤습니다. Block shot! 한재찬 줍니다. 빙글 돌아서 이도윤, 이도윤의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윤성민이 잘 따냈고 앞쪽으로 뿌려줍니다. 김규범 deflection 이겨내고 소유권 유지합니다. 자, 그리고 김태준 가볍게 쏘아 올립니다. 연정이 가볍게 floater 길었어요. 리바운드 권규범. 권규범이 쭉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권규범 펌프 페이크 그리고 올려놓을 때 파울입니다. 자, 또 2구, 2구째 들어갑니다. 뿌려줍니다. 왼쪽 45도 석점 짧아요. 자, 그리고 루즈 볼 상황 윤성민이 따냈습니다. 그리고 권규범에게, 권규범 top으로 연결, 한재진, 한재찬 앞쪽으로 투입. 다시 왼쪽 코너 석점. 저 자리는 유상진의 자리입니다. 왼쪽 코너의 지배자 유상진입니다. 자, 유상진 선수 이 장면이 지금 세 번이 나왔어요. 왼쪽 코너에서만 세 개째 석점. 한재찬의 패스를 받은 유상진의 석점이 나왔고, 한 번은 이제 본인이 직접 올라갔는데 그렇다고 골 밑에서 득점을 만들지도 못한 것도 아닙니다. 자, 이 장면이 아마 long two로 인정이 된 것 같죠. 그리고 이번엔 확실히 라인을 밟고 던졌던 유상진. 왼쪽 코너에서 던지는 족족 들어갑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75% 왼쪽 코너에서만 4개 던져 3개를 집어넣었습니다.
자, 변정희 치고 들어가다가 페인트, 자, 걸렸습니다. 윤성민이 돌아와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뿌려줬고 유상진, 그리고 김태준 들어갑니다. 김태준의 레이업. 변정희, 자, 쏩니다. 변정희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윤성민, 다시 높이가 높아진 3일. 유상진, 한재찬 노룩 패스, 그리고 날려보낸 후에 김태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다시 날려보내고 왼손 레이업 득점 김태준. 안쪽으로 강하게 뿌려줬고 노승환이 윤성민과의 매치업을 선택합니다. Turnaround jumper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한재찬의 패스 오른쪽 날려보내고 쏩니다. 석점 짧아요. 다시 한재찬 직접 오른쪽으로 이동, 그리고 45도 석점을 집어 넣었습니다. 한재찬! 뿌려주는 패스 혹은 한재찬이 자유투라인 부근에서 뿌려주는 패스는 읽히고 있습니다. 직접 석점으로 마무리도 했었던 한재찬. 자, 한재찬 이제 2쿼터 1분 남았습니다. 자, 안쪽 투입 윤성민. 윤성민 돌아서면서 뱅크 shot 득점. 자, 한재찬 길게 뿌려줘요. 코너에서 이동합니다. 안쪽에 김태준. 자, 왼쪽 문은결 들어갑니다. 문은결의 석점. 한재찬 짧게 내줬고 김태준 멀어지면서 림 안에다가 공을 집어넣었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뿌려줬고 김동하의 패스 deflection 결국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권규범 밀고 들어가다 킥 아웃. 한재찬 반대로 크게 돌려놓습니다. 유상진 밀쳐내고 엘보 점퍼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다시 가져옵니다. 권규범 석점! 권규범! 자, 김태준이 팁 아웃 했고, 자, 권규범이 그대로 마무리 짓습니다. 켜대고 변정희 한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윤성민 바로 아울렛 패스. 권규범 속도를 한번 죽입니다. 권규범, 한재찬. 아, 한재찬의 패스 읽고 있었습니다. 한재찬의 시선의 끝엔 윤성민이 없었지만 선수들은 읽고 있었어요.
유상진 다시 한재찬에게, 유상진 오른쪽 코너로, 자, 잘 넣어줬고 윤성민 올라갈 때 휘슬. 윤성민의 자유투 2구 역시 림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15점의 간격. 한재찬 윤성민에게 주고 반대로 줍니다. 왼쪽 코너 들어갑니다. 석점. 왼쪽 코너에서 석점. 한재찬 멀리서 45도 석점. 한재찬. 자, 한재찬이 2쿼터 3득점으로 숨을 고른 이후에 다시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한재찬이 3쿼터는 정말 맹활약해주고 있어요. 자, 먼 거리 석점으로 지금까지 활약의 유종의 미를 방점을 찍은 한재찬. 이어지는 3쿼터에서 어떤 모습을 더 보여줄지, 4쿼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한재찬 흔들면서 들어가서 페인트 존 안에서 레이업 할 때 파울. 2구 역시 림을 통과합니다. 김동화 직접 들어갑니다. 김동화의 floater 림 맞고 바깥에 떨어집니다. 자, 유상진 큰 바운드, 그리고 오른쪽 한재찬의 long two가 림 안으로 들어갑니다. 한재찬의 20득점. 자, 베이스라인 돌파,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는 3일. 앞쪽으로 쭉 뿌려줬고 권규범의 패스 마무리를 짓고 내려옵니다. 유상진. 안쪽에서의 득점이 터져 나오면서 삼일중학교가 조금 더 달아났습니다. 21점 차. 특히 2쿼터에 조금 잠잠했던 이 한재찬의 활약이 눈이 부셨고요. 유상진이 여기에 힘을 보태면서 삼일중학교가 조금 더 앞선. 한재찬 윤성민을 불러서 스크린에 세웁니다. 김태준에게 오른쪽 코너에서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리바운드 한재찬. 베이스라인을 타고 스핀 무브, 그리고 권규범 집어넣습니다. 빈 공간 잘 찾아 들어갔던 권규범입니다. 이우주 자, 뺏기고 말았어요. 한재찬 outnumber 상황 밀어주고, 자, 한재찬이 마무리 짓습니다. 한재찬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페인트 포지션 이후에 올라가요. 김태준 들어가지 않습니다. Tip-in. 자, 윤성민의 tip-in. 한재찬, 유상진 주고 들어갑니다. 반대편으로 줬고 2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돌려줍니다. 자, 윤성민 힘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and one. 자, 자유투까지 성공하면서 야금야금 달아났어요. 엘보 점퍼 이도윤 길어요. 자, 한재찬 문은결에게 한재찬 넘겨봤습니다. 다시 한재찬, 김태준 한 명 날려보내고 뱅크 샷 들어갑니다. 자, 이 선수 정말 침착합니다. 김태준. 자, 문은결 왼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Floater 떨어집니다. 한재찬. 오늘 이 시간을 자신의 하이라이트 필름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한재찬입니다. 노승환 스핀 무브 그리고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윤성민의 리바운드. 앞쪽으로 김태준, 문은결에게 다시 한재찬 펌프 페이크 이후에 외곽으로 내줬습니다. 석점 림 통과. 문은결의 석점. 자, 변정희의 패스 읽혔어요. 김태준 끊어내고 문은결에게, 문은결 속도를 높입니다. 한재찬 올라갈 때, 자, putback! 올라갈 때 block shot에 막힌 그 공을 유상진이 다시 밀어 넣어줍니다. 자, 윤성민 돌아서 외곽으로 내주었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김동규가 빼줍니다. 김동하 미드레인지 점퍼 조금 길었고요. 문은결, 김현준에게 안쪽 투입 윤성민 다시 넘겨봤습니다. 45도 문은결 석점 림 통과. 문은결. 자, 문은결의 손끝도 조금씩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자, 김현준, 변정희와의 매치업. 김현준 자, 패스가 정확하지 않아요. 그리고 오우, 발이 좀 꼬였어요. 이우주가 살려낼 때 발이 꼬였고 윤성민 올려놓습니다. 자, 이시현, 정희윤 다시 내줬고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가져옵니다. 4초, 3초 집어 넣습니다. 이도현의 득점. 자, 스틸 김현준. 아하, 공이 좀 길게 나갔어요.